Diana and Roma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로마!
어?
일로 와!
왜?
아무데나 쓰레기 버리면 안 돼. 멈춰! 쓰레기는 분리수거해야 돼. 음식물, 플라스틱, 종이. 아! 그만, 그만, 그만!
아?
물을 낭비하면 안 돼. 이것 봐.
아.
유리컵을 사용해봐.
그림 그리자. 아. 오, 이런.
아! 로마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왜 그래?
휴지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안 돼. 봐봐.
아.
봐봐, 하나면 충분해.
알았어.
아! 로마, 로마, 로마! 그만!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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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뭐 하는 거야?
놀고 있어.
풀들을 해치고 있잖아. 봐봐.
아, 미안해.
아! 로마!
왜 그래?
안 돼, 안 돼.
고마워. 널 잡을 거야. 예!
로마, 로마, 또 그러는 거야? 나비가 무서워하잖아. 나비의 느낌을 체험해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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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기분 좋니?
아니. 응, 이제 알겠어.
곤충과 새들은 자유를 좋아해.
새로 위에 집을 만들자.
얼른 가자.
다 됐다.
다 묻었네.